어, 오늘 그 사회보장정보원이 지난 십삼 년간 그 어떻게 걸어왔고 앞으로 어떻게 갔으면 좋겠는지 그, 그런 생각들을 경영전략 체계라고 하는 이름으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회보장정보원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한 그 생각입니다. 이 그래프가 뭘 뜻하는지 아실까요? 이렇게 보면 어, 지금 세로축은 어, 사회보장정보원이 보장하는 전체 인구 대비 수급자의 퍼센트, 사회보장정보원이 그 전체 사회보장 제도에서 차지하는 역할, 어, 최대치가 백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지금 어느 지점에 놓여 있고 어, 앞으로 어떻게 가야 할지에 대한 고민입니다. 어, 가장 그냥 쉽게 생각해 보면 어, 현재 단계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거쳐 여기 있죠. 설명하면 지금까지는 빠르게 잘 성장해 왔어요. 어, 놀라운 성장률이라고 볼 수가 있죠. 생각보다 한 가지 흠은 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해 왔는데 그 늘어난 업무량에 비해서 조직의 규모는 그렇게 크지 못했어요. 지금 현재 이 지점에 있는데 어, 우리가 이번에 그 차세대 오픈도 경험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경험하면서 아, 사회보장정보원이 정말 전환점에 놓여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보시면 이 전체 인구 대비 약 천팔백만 명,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인구를 커버하는 사회보장정보원의 역할이 어디로 가게 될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첫째, 가장 중립적인 전망이죠. 현재 수준을 유지하고 이렇게 유지해 가는 겁니다. 어, 각종 저소득층 대상 현금급여와 서비스 공급을 현재 상태로 유지하고 가는 거죠. 두 번째, 어, 쭉 올라가서 육십오, 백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확장해 가는 겁니다. 사회보장정보원이 전 국민의 생애 주기별 사회보장 서비스를 공급하는 기관으로 커가는 거죠. 제가 가끔 이야기하는 사회보장정보원이 한국의 사회보장청으로 발전하는 길이죠. 올라가다 보면 전체 인구를 대상으로 생애 주기별로 급여, 서비스, 보건의료 이런 것들을 제공하다 보면 가장 보편적이고 중심적인 사회보장 기관으로 자리 잡게 되겠죠. 어, 이걸 생각해보면 낙관적 전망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사회보장정보원이 하나 둘 여태까지 맡아왔던 시스템을 다른 외부기관에 넘겨주게 될 때 비관적 전망이죠. 여태까지 우리가 커버해왔던 대상 집단은 떨어져 나가겠죠. 보건의료, 사회서비스, 아마도 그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한 현금급여 중심의 조직으로 자리 잡게 되겠죠. 어, 이렇게 생각해보면 사회보장정보원은 갈림길에 놓여 있는 게 틀림없습니다. 이 지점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죠. 현재이고 현재 우리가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어디로 갈지 결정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현재를 되게 중요한 의미가, 의미를 가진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표현인데, 아, Machiavellian moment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보장정보원이 지금 이 상태에서 한편으로는 어떻게 국민 전체를 위해 좀 더 나은 생애주기별 서비스를 보장할 것인지, 또 다른 한편으로는 보편적이고 통합적인 정보 시스템 구축에 가장 최강자가 될 것인지, 이런 기로에 놓여 있죠. 어디로 갈 것이냐가 지금 사회보장정보원이 고민해야 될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한국 사회는 불평등이 심화되고 있고 복지욕구는 다양화되고 아주 강화되고 있죠. 어, 다양하고 아주 강화되는 복지욕구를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정보 시스템은 무척 힘이 들죠. 점점 더 많아지는 복지급여와 사회서비스, 보건의료 서비스의 종수요, 그것에 비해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정보 시스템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인력은 여전히 제한적이죠. 우리는 어떻게 보면 외부의 이런 요구에 맞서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점점 확장되어가는 디지털 부문의 새로운 강자들, 새로운 사회보장 정보화 기관들과 마치 경쟁을 해야 하죠. 이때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할지, 어떤 부분에서 기존에 갖고 있던 것들을 버리고 새로운 것들을 취해야 할지, 기존에 갖고 있던 어떤 것들을 더 강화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결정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시간이, 이 시간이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한 순간이죠. 어, 제가 가끔 이런 농담을 하면서도 무척 마음이 짠했는데, 사회보장정보원은 개원 십삼 년이 된 지금 과거 어느 때보다 인지도가 높죠. 사회보장정보원을 모르는 사람이 없죠. 어디 가서 그 사회보장정보원 아시겠어요? 그러면 잘 모르신다고 그럴 때 차세대 그러면 다들 끄덕끄덕거리세요. 굉장한 인지도죠. 어, 그것이 부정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 사실 전화위복이라고 생각해요. 사회보장정보원은 지금 이 순간 어느 누구도 한국 사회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기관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죠. 과거에는 쉽게 무시하고 쉽게 일을 지시하는 기관이었다면 지금은 사회보장정보원이 하는 역할이 얼마나 많은 국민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얼마나 정치사회적으로 큰 여파를 가져오는지 알 수 있었죠. 사회보장정보원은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스스로 해왔던 일에 자부심을 갖고 앞으로 이 역할을 어떻게 키워가야 할 것인지 고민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사회보장정보원에 처음 취임한 지가 벌써 일 년하고도 한 이, 삼 개월 지났습니다. 어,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면 항상 그 생각이 들었어요. 사회보장정보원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은 이런 거다. 강력한 정보 시스템. 이건 뭐 타의, 다른 기관들이 따라올 수 없는 정도의 어, 숙련도, 그 다음에 아주 오랜 기간 그 튜닝돼서 완결성을 갖고 있는 정보 시스템, 운영 능력과 운영 기술. 이런 측면에서 보면 사회보장정보원의 가장 큰 강점, 정보 시스템이죠. 반면에 이 정보 시스템을 기반으로 생성되는 다양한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이 데이터가 정보원의 조직을 확장을 하고 새로운 제도를 만들어가고 어, 이런 부분에서 첨병 역할을 해주는 거죠. 제가 이 위에 빨간색으로 뾰족하게 표시한 이유는 뭐냐면 어, 데이터는 사회보장정보원을 지키고 밖에 나가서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는 그런 첨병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데이터는 그냥 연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보 시스템을 고도화하기도 하고 정보 시스템을 단순화하기도 하고 정보 시스템이 앞으로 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주기도 하죠. 우리가 사각지대를 찾고 위기가구를 찾고 하는 이런 역할도 해주죠. 이 데이터와 정보 시스템의 콜라보가 결국은 복지사업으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복지사각지대, 위기가구, 고독사, 영케어러 수많은 것들을 하죠. 또 한편 생각해보면 부정수급을 예방하기도 해요. 어, 사회보장정보본부에서 각종 급여를 절감하는데 엄청난 효과를 거두죠. 삼, 사천억 원가량을 절감해요. 또 사회서비스 보육본부에서는 어, 각종 그 사후 심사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예산을 절감하죠. 장애인 활동 지원과 같은 여러 부분에서 사후 심사 역할을 담당하죠. 그 결국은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사회보장 영역에서 권리를 구제하는 긍정적인 역할과 부정수급을 차단하는 아주 뭐랄까요, 그 이 파수꾼 같은 역할, 이 두 가지를 모두 수행하는 거죠. 이 두 가지가 사실은 사람 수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 더 그러할 거죠. 앞으로 복지사업의 세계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새로운 사각지대도 찾고 권리도 구제하고 부정수급도 예방하고 이 많은 것을 통해서 무엇을 하냐? 한국사회 복지 전달 체계를 효율적으로 바꿔야 할 거예요. 인구가 고령화되는데 점점 더 많은 인력을 사회복지 현장에 전달체계에 투입하기 어렵죠. 사회보장 전달 체계를 혁신하는데 데이터 정보 시스템은 엄청난 힘을 발휘할 거예요.
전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이 지나게 되면 복지 전달 체계의 가장 강자는 사회보장정보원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사회보장정보원의 시스템과 데이터를 활용하지 않고서 과연 전달 체계가 돌아갈 수 있을까? 제가 얼마 전 그 전남 영암을 다녀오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많은 전담 공무원들이 차세대의 문제를 막 지적해요. 하지만 되돌아보면 이십 년 전 기초생활보장제도가 만들어지기 전에 현장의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들은 수작업을 했었어요. 지금은 아무도 수작업을 하지 않아요. 하다못해 화면에 아이콘 하나 바뀐 것도 굉장히 거슬리죠. 점점 더 많은 인력들이 정보 시스템을 운영해요. 또 하나는 사각지대를 찾고 위기가구를 찾는데 데이터 리스트가 없으면 제대로 일을 하기 어려워요. 이 시간, 앞으로 점점 더 시간이 지나갈수록 전달체계는 바뀌어갈 거예요. 이 세 개가 콜라보를 이루게 되죠. 이 세 가지를 서포트하고 이 세 가지를 기획해서 법을 만들고 정보원을 지켜가는 역할, 우리 그 조직 경영 부분에서 담당할 역할이죠. 이 세 개를 잇는 그 일종의 어, 윤활유 혹은 접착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정보원의 모습이고 이 세 파트가 균형을 이뤄갈 때 훌륭한 기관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복지부가 만든, 다른 부처가 만든 복지제도, 사회보장 제도를 그대로 정보 시스템에 담아서 운영하는 그런 기관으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그러한 정보 시스템을 기반으로 생성된 데이터를 통해서 새로운 사업 또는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그러한 역할을 할 것인지. 우리 지금 기로에 놓여 있는 것 같아요. 정보원은 더 이상 누가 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보 시스템을 통해 발견된 데이터를 통해서 기존의 제도가 잘못된 것을 바꿀 수도 있고 더 개선할 수도 있는 여러 가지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런 과정에서 사회보장정보원은 점점 더 많은 복지사업에 개입하고 지원할 수 있고 지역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겠죠. 정보원은 이 세 개의 유니버스가 잘 융합되고 연계될 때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의 모습 되돌아보면 이렇죠. 정보 시스템은 국내에서 최강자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걸 통해 생성된 데이터를 쓰는 데는 경험도 역량도 부족하죠. 그러다 보니 우리가 이루어가는 복지 사업도 여전히 작아요. 부정수급센터나 권리구제를 위한 조직은 지금보다 훨씬 큰 조직으로 클 수 있죠. 몇 개의 본부로 구성될 만큼 거대한 사업이 될 수 있는 영역인데 사실 아직 크지 못했어요. 데이터도 마찬가지죠. 연구소뿐만 아니라 데이터를 개방하고 데이터를 구축하고 이걸 통해서 통계를 생산하는 이러한 것들은 각각 한 본부에 준하는 큰 조직으로 클 수 있어요. 어, 저는 단연컨대 지금 현재의 조직들은 이 두 부분을 강화하고 이 세 개가 시너지를 낼 때 지금보다는 적어도 네다섯 배 이상의 규모로 커질 수 있는 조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조직적인 잠재력을 갖고 있지만 아직 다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 이게 생각해보면 외부의 신뢰 저하, 내부의 결속 약화로 이어져 왔고, 이게 계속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했어요. 기획력이 없다, 전산 전문성이 떨어지고 있다, 데이터 활용 능력이 없다, 통계가 정확하지 않다. 문화, 조직은 힘들고 경직적이고 권위주의적이죠. 조금 더 자유롭고 개방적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우리의 모습이면 저는 이런 방향으로 나갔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어느 부분에 투자하고 어떠한 역량을 개발해야 할 것인지 선택해야 될 시점입니다. 지금껏 우리는 잘해왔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사실 열심히 하고 잘해왔어요. 이제 약간 움직이는 방식을 바꿀 필요가 있어요. 선택과 집중을 해서 어느 부분에 더 많은 자원을 투입하고 어느 부분을 어느 부분과 결합시켜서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들어낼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가 이루어지려면 내부의 결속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은 우리가 승진을 시키고 더 많은 조직을 확장하고 참 아름다운 구호죠. 근데 지금 당장 거기까지 가려면 내부적으로 변화를 시작해야 되죠. 지금까지의 우리와는 단절된 어떤 변화가 필요해요. 그건 우리 내부에서 스스로 선택해야 하죠. 소통과 협력, 여태까지 한다고 많이 얘기했지만 잘 안 됐어요. 변하고는 있지만 아직 부족하죠. 결단을 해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가야겠지 하는 생각의 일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기 위해서 올 연초에 조직 개편을 하고 경영가치 이런 것들을 선포했죠. 하지만 거기에 상응하는 조직 개편을 하지 못했어요. 이제 조직 개편을 하고 구체적으로 경영 분야부터 시작을 해서 인사, 전산, 연구, 사업 부문의 개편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 개편을 하는 모든 과정에서는 누누이 말씀드리겠지만 여기 계신 우리 임직원분들 분들의 동의, 그 다음에 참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 경영전략의 체계도는 길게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공정하고 따뜻한 사회보장 정보 서비스로 국민 행복의 기여부터 시작을 해서 어떠한 비전으로 어떠한 가치를 중심할지, 그 다음에 어떠한 경영의 그 경영의 그 방침을 세울 것인지 이런 것들을 언급하고 있죠. 이 경영 방침 관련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람이 정말 중요하다. 우리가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지만 운영하는 건 우리 사람이고 우리 사람의 관계 때문에 우리는 어려웠어요.
상하위, 아래 위 직원들 사이에, 수평적인 직원들 사이에서 여러 가지 갈등이 있어왔죠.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저는 첫 취임할 때도 그런 말씀 드렸는데, 어, 오기 싫은 직장이기보단 먹고 살기 위해서 할 수 없이 오는 직장이기보단 그래도 뭔가 즐거움이 있는 직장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건 별거 아닐 거예요. 서로 서로에게 화내지 않고 좀 더 친절하고 조금 무엇인가 나눠줄 수 있을 때 나아진 직장이 될 거예요. 여태까지 어떻게 왔든지 중요하지 않아요. 여태까지 우리가 어떤 조직에서 시작돼서 여기까지 왔고 어떤 파벌이 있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 지금 그 파벌을 말하는 사람이 가장 그 파벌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는 융합 경영인 것 같아요. 전산 분야에도 부서가 나뉘고 본부가 나뉘면 협력하지 않아요. 이제부터는 어떻게 업무를 순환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어, 우리의 업무는 모두 다 연결되어 있어요. 데이터, 전산, 사업이 다 묶여 돌아가죠. 서로 협력하지 않으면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없어요. 근데 어떻게 협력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충분하지 않죠. 그것을 강화하고 싶어요. 공유하고 싶어요. 우리는 정보원이 갖고 있는 것을 외부에 공개하면 우리가 약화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가진 데이터를 밖에 내보내면 내보낼수록 우리의 힘이 커지고 우리의 지지기반이 넓어져요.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정보를 언론에 공개하면 공격받는다고 생각해요. 정보는 그런 자세를 가질 필요 없어요. 우리가 갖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가치는 우리가 가진 것을 많이 나눠서 다른 기관, 다른 전문가, 국민들이 우리가 만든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서 급여와 서비스를 더 많이 받고 우리가 생산하는 데이터를 더 많은 전문가와 기업이 이용해요, 이용해서 부가가치를 생산할 수 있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복지전담 공무원, 복지시설 종사자들도 이런 것들을 보다 쉽게 활용할 수 있게 만드는 거죠. 정보원이 앞으로 살아갈 길은 더 많은 자원을 더 많은 사람과 공유하는 거예요. 더 많은 사람과 자원을 공유함으로써 우리의 기반이 넓어지고 우리가 확장될 수 있는 근거를 갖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책임 경영이에요. 피하지 않겠습니다. 저도 피하지 않을 것이고 여기 계신 간부님들도 마찬가지고 직원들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끔 보면 직장 내에서 누가 누군가에게 이해를 못해서, 누가 누군가에게 나랑 생각이 달라서 소리치고 화내고 모욕하는 건 옳지 않아요. 어떤 경우가 있어도 그런 무리하고 공격적인 태도는 조직을 발전시키지 않아요. 설사 그렇게 해서 좀 더 나은 성과가 있다고 해도 그 성과를 존중받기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는 경영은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좀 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좀 더 나은 보상을 받는 시스템. 또 하나, 자기에게 보장된 권리는 기관 차원에서 충실히 보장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자기에게 부여된 과업을 충실히 잘 시행하는 조직. 어, 여기 와서 많이 듣던 얘기 중에 하나는 직원분들에게 듣던 얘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는 사람과 열심히 일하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공존하는 조직. 피하고자 한다면 얼마든지 일을 안 할 수 있는 공공기관. 더 이상 사회보장정보원은 그런 기관이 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휴가를 가고 쉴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 권리는 보장할 거예요. 그 권리에 대해서 어떤 경우에도 침해받지 않을 것이고 어떤 경우에도 갑질과 성비위, 부정청탁으로부터 보호할 거예요. 하지만 마찬가지로 자기가 해야 할 역할에 대해서는 잘 수행할 수 있는 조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각자 자기의 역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할 때 융합도 가능하고 협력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그런 말씀 가끔 드렸잖아요. 내가 휴가 갈 때 내 업무를 맡는 누군가를 생각해보자. 내가 내 일을 쉽게 포기하고 덮을 때 그로 인해 벌어지는 나중에 피해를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이번에 차세대를 보면서 그 생각을 했거든요. 누리호 일 호처럼 발사가 실패하는 데는 아주 큰 이유가 필요하지 않아요. 작은 부품 하나가 고장나서 우주선도 떨어지거든요. 우린 지금 개미처럼 일하진 않지만 각자 자기가 맡은 역할을 열심히 해서 그 역할의 합으로 조직이 움직이죠. 내 역할이 갖고 있는 무게감에 대해 충분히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공정하고 따뜻한 서비스가 됐으면 좋겠다. 공정한 건 이념과 이해관계에 치우치지 않는 정보원이 되겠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흔들거리는 조직이기보단 국민을 바라보는 조직이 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위상이라고 생각해요. 그 국민을 바라볼 땐 국민의 이해관계 더 효율적이고 조금 더 국민에 가까이 가는 조직, 그런 조직이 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플랫폼 전문기관, 우리가 갖고 있는 것. 그러니까 단순히 정보 시스템을 만들어서 급여를 집행하는 집행 대리기관이 아니라 사실은 정보 시스템을 운영하고 그로부터 생겨난 데이터를 활용하고 새로운 사업을 끌고 가는, 장차 생각해보면 사회보장정보원이 없는 한국의 사회보장 제도나 보건복지부나 사회보장은 의미가 없는 그런 역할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갔으면 합니다. 디지털 플랫폼을 구축한다는 건 생각해보면 새로운 기술 역량도 필요하죠. 데이터 분석 운영 능력도 필요해요. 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새로운 실천적인 복지 사업을 끌고 가는 능력도 필요하죠. 이 모든 것이 우리 안에 다 존재하지만 조금 조금 부족하죠. 조금 더 노력해서 이런 역량을 키워갔으면 좋겠습니다.
몇 가지 핵심 가치에 대한 것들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편인데 동행하는 것이요. 어, 누가 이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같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구속받고 지휘하기보단 같이 호흡하고 뛰어가는 게 더 좋아요. 여기 계신 분들하고 같이 갔으면 좋겠고, 우리가 국민들을 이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의 눈높이 숨소리를 같이 느끼고 가는 조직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렵고 불편한 것을 서둘러서 우리가 반영할 수 있는 조직. 그런 조직이 되면 좋지 않을까요? 공정과 신뢰. 저는 이번에 찬스대 사태가 우리에게 준 하나의 교훈은 전문기관으로서 죽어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정직하고 명확한 이야기를 한다는 그런 것일 거예요. 정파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세운 근거 기반의 주장을 끊임없이 함으로써 국민 신뢰를 얻는 것. 이걸 위해선 전문성이 필요하죠. 끝없이 혁신해야죠. 정보 환경이 변화하는데 이십 년 전, 십 년 전 기술을 갖고 지금을 계속 살아가고 앞으로 대비할 수 없어요. 필요한 것을 계속 바꿔가야 하죠. 생각해보면 여기 계신 간부님들은 새로 밑에서 오는 젊은 직원들을 계속 바라보고 키우고 무서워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다들 느끼실 거예요. 간부가 되면 제일 무서운 건 위가 아니라 아래예요. 젊은 직원이 가장 두려운 존재죠. 그건 어, 나를 밀고 하고 투사할까 봐 그런 게 아니라 젊은 직원이 나를 바라보는 눈초리, 그 눈초리를 바라보고 나는 경각심을 갖고 일을 해요. 우리가 생각해보면 전문성을 갖고 혁신한다는 건 새로운 물결을 끝없이 받아들이는 거고 나를 채찍질하고 긴장하는 거죠. 위로 갈수록 이 무게를 더 느끼는 조직이 되면 좋겠어요. 끝으로는 소통과 협력이에요. 저는 <clears throat> 정보원이 내부적으로 자유롭으면 좋겠어요. 좀 더 분위기가 자유롭고 개방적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경영혁신할 때 그런 방침을 적용하려고 해요. 앞으로는 복장을 자유로 하겠다. 앞으로는 머리를 빨간색으로 염색하든 반바지를 입고 오든 상관하지 않겠다. 금요일날만 복장을 자유롭게 하잖아요. 필요한 날 양복을 입으시고 나머지는 자유롭게 입고 다니시라. 정보원 안에서 생각도 복장도 대화도 자유로웠으면 좋겠어요. 자유롭고 창의적이지 않은 조직에서 혁신이 나오지 않고 새로운 발견이 나오지 않아요. 여태까지 해왔던 대로 계속하는 것이 조직을 안정적으로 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무덤으로 가는 길이에요. 저는 조직이 겉부터 속까지 조금 더 자유롭고 혁신했으면 좋겠어요. 몇 가지 전략 목표인데 이건 다 보시면 되죠. 생애주기별 사회보장 체계를 지원할 수 있는 체계를 정보원 안에 다 해보겠다. 전 국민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사회보장이 우리에 있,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 안에 그 모든 게 다 있어요. 우리 안에 있는 생애주기별 사회보장 서비스 지원체계 구축하고 강력한 권리구제를 하겠다. 보건과 복지를 융합하겠답니다. 두 번째는 이 표현이 좀 그렇지만 아주 효율적이고 통합적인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겠다. 급여를 한 달 안에 지급할 수 있는 체계, 예를 들면 오십 일 걸리는 급여를 한 달 만에 지급하고 점점 더 단축되겠죠. 점점 더 효율적이고 정확한 급여 체계를 구축할 거예요. 이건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아까 백 퍼센트를 목표로 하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게이트웨이를 만들어서 전 국민이 이 안에 들어오게 하겠다. 기간을 단축하겠다. 점점 더 성격이 급한 한국 사람들에겐 더 빠르고 정확한 체계가 필요하겠죠. 소득보장과 서비스의 융합, 차세대의 삼 차 오픈이 아마 이걸 가능하게 해주겠죠. 세 번째는 디지털과 관련돼서 새로운 혁신 동력을 그 한번 키워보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에이아이, 뭐 블록체인, 신기술 얘기하지만 우리가 이걸 제대로 활용하고 있을까? 얼마 전에 카이스트의 한 교수를 만나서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우리는 데이터도 갖고 있고 시스템도 갖고 있는데 이걸 활용하는 기술은 좀처럼 제대로 바라볼 수 없어요. 활용하는 사례를. 너무 바빠서, 인력이 없어서. 이제 그 조금씩 여백을 만들고 그런 여지를 만들어 보죠. 정책 시뮬레이션을 해서 앞으로는 어, 몇 가지 기준값을 바꾸면 수급자가 몇 명으로 바뀌고 그래서 빈곤율이 몇 프로 감소하고 이런 분석 기능들이 우리 안에 탑재될 수 있도록 하겠다. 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수많은 정책적인 서포트 기능을 담당하겠고 여태까지 생각해왔던 단순한 통계 생산을 넘어선 길로 가겠다. 데이터를 생산할 때 앞으로 정보원의 마크를 달고 가는 통계는 정확성을 상징하는 통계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정보원이 만든 통계가 지각가이기보단 정보원의 마크를 단 통계는 정말 어디 내놔도 그 신뢰성을 의심받지 않는 그런 통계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데이터 개방을 말씀드렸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건 정보 보안이죠. 우리가 통합하고 활용하고 개방할수록 점점 더 다가오는 위협은 데이터 유출의 위험이죠. 정보 시스템의 보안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은 이에스지 경영 이렇게 표현하지만 이제 곧 저희가 공개를 하겠지만 인사평가, 승진, 교육훈련 체계를 바꾸겠습니다. 경영과 관련돼서 쓸데없는 경영의 그 여러 가지 복잡한 절차를 단순화하겠고 그건 여기 계신 분들의 의견을 들어 적극적으로 반영하겠습니다. 소통하고 공유하겠고 국민 이용자와 동행하겠습니다. 어, 이게 뭐 구호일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 실천하고 이 안들을 이제 발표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참여 부탁드리고 어떤 순간이든지 그 생각하고 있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하는 용기를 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저 또한 용기를 내고 모두 다 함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 일 년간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저도 지금부터 정보원이 새로운 전환점에 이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십삼 주년 새로운 출발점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어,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 조금 더 즐겁게 그러나 다이나믹하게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십삼 주년 축하드리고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